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학생창업기업 주식회사 마켓파트너 대표이사 김부성입니다. 저는 스물네 살이었던 이천십일 년에 창업을 해서 현재 막 삼 년 차에 접어들고 있습니다. 여러 번 도전했고 여러 번 실패했습니다. 하지만 도전 그 자체에 의미가 있다는 사실을 이제야 깨달았습니다. 도전과 인생의 상-, 상관관계, 제가 겪은 신기한 이야기를 여러분과 공유하고 싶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홍콩보이 왕우용입니다. 저는 한국사회적 기업가 육성사업 삼 기로 선발된 앨범버거 팀을 끌고 있습니다. 한국 사람도 창업은 힘든 이 한국 사회에 어떻게 외국인을 창업을 할 수 있는지, 그리고 그 힘든 점을 구월 삼일 경남과학기술대학교 ChageON에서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저는 김하석이라고 하고요. 현재 통영에서 거주하면서 농사를 짓고 있는 사람입니다. 어, 저, 제가 여러분들께 그 들려드릴 얘기는 제삼 세계의 아이들을 위한 네, 소년의 농장 프로젝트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자세한 이야기는 네, 구월 삼일 현장에서 들려드리도록 하겠고요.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에 체인지온에서 어, 인정이 부르는 인정이라는 주제로 여러분께 발표를 하게 될 댄디의 대표 정동우라고 합니다. 구월 삼일날 조금 시원한 강의실에서 여러분께 조금이라도 제가 체험했던 신기한 경험들을 여러분과 공유하려고 합니다. 구월 삼일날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